Yeah, I'll keep on, yeah. my, feet in Italy, the thing, I'm Italian. On my like a kettlebell. out my Got my Facebook go three I like this I'm a When people get clean she's on my get curly. And my shit actually crack So sorry, you can trust me Yeah, so yeah I got some checks Smellin' so like it's mine Poppin' your drug, plumbin' Dance, I'm be a Now I talk about rudeness What's the point of

재어요 yeah! 오늘 파티 와주신 여러분 어...감사하고요 오케이 okay. 바로 다음 거 이거 Go 면돼 Go! Go 하면 되겠죠 Go! Go. Go. <laughs> <고하라면 되나겠죠>? 一路路上，一路路上。

재밌어요? Go! 신나요? Yeah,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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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kay. let's go. Let's go. <laughs> 여러분, 고했죠. Not... Yeah, 한번더 해볼게요. 6억 원. 2024. 해볼게요. 이것도 고만 하면 돼요, 알겠죠? Yeah. 오늘 계속 고만 하다가 집에 갈거예요 알겠죠? Yeah. 한번한번 더, 번, 한 번, 한번 따라볼게요. 해 고! o Go! We're all back! 아, 그... <laughs> 여가분 여기까지 오! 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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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거여러 이거! 아닌데? <laughs> 어, <이건데? 웃음> 여러분, 이거! 여러 이거! 여러분, 이거! 네! 저... 뭐? <laughs> <전 뭐지>? 뭐? <laughs> 여러분, 이거! 여러분, 여러분, 강거 여러분, 나. 거 여러분, 이거! 여러분, 이거! 여러분, 이 여러분, 이이 야 자기 노래 이름 뭐 그녀를 찾아주세요 이러고 있잖아요? 아 강혁을 찾아주세요 강혁 <목소리> 을 <있어. 방향> 찾아주세요 강혁 찾아주세요아 강혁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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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아강리안아와주네아냥해아그냥맞안 되는데? 아이크 없어. 아,

在沙漠里狂奔的狮子，在峡谷里狂奔的猎手。我放飞，我放飞，我放飞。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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我

As so one was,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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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oh, whoa, uh, uh, whoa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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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t yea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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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물물물물물 sí, 물물물물물물 있어요 아, 물물물물좀 물 주세요 물좀몇개 주세요 물물물요물 진짜로 물좀 주세요 물좀 주세요 물 여러분들 재밌어요 고 차오

皮尔万天气，像个花西干，那那那天气。一提出来，脸上变天气。出门的衣服让我表弟弄，天气冻起了，被里面的香氛。我那孩子一走，大手牵着来，现在苦了老妈子。我操！他们来打我，我这身马甲都放你门口。我那米都进了水，我这手也出了抖。哎，这酒给我一打，我手都麻了，这酒没敢动手。啤酒都憋在肚子里，我手都麻了，就这酒。

Ja rešavam žiri daj u vašo žiri ja želim kod kod da 가지고요. 이제 KK 남은 이제 반쪽강혁이 이제 재밌게 할 겁니다. 더박생이할 거니까 재밌게 놀수 있죠. 예. 예! 강검마제가 아버지님한테 소리 한번 줄여주세요. 여러분 아버 o 아가지안녕하세가강이 가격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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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검이 가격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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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격

That's what I 좋았어, 선생님. 좋았어, 뭐지? 저 이번 달에 이제, 앨범 어 이제 앨범이 와 나와요. 아유, 저, 하유, 와 앨범 나오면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주시고 네. 많이 노력했고요. 저 장용준 따까리 아니고 저가혁이에요 알겠어요? 맞아요. 다아저 지금 물좀 오만씩 게될까저 물, 물, 물 10배 주고 살게. <laughs> <laughs> <무슨 차>? <웃음> <웃음> 이거 뭐 창고형 킬링볼쓸때 수건 필요가 똑같은데? <laughs> 어, 어, 어. 어, 어. 어, 어. 어, 어. 어, 어. 어, 어. 어, 나 어, 어. 어, 어. 어, 어. 어, 어. 어. 어, 차

Yeah, sorry, guys, I already got the estimate.

아 <목소리>